대한민국 남자 20대가 좋아하는 술과 안주 순위 TOP10을 소개합니다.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술입니다. 1위 소주 마이너스 가장 인기 있는 주류입니다. 2위 맥주 마이너스 부담 없이 즐기기 좋습니다. 3위 막걸리 마이너스 전통주로 인기가 많습니다. 4위 와인 마이너스 가끔 분위기 낼 때 좋습니다. 5위 위스키 마이너스 특별한 날에 많이 찾습니다. 6위 보드카 마이너스 칵테일로 자주 마십니다. 7위 하이볼 마이너스 위스키의 새로운 트렌드입니다. 8위 일부 지역 특산주 마이너스 지방마다 다릅니다. 9위 사케 마이너스 일본 음식과 잘 어울립니다. 10위 도수 높은 리큐어 마이너스 특별한 경우에 선택됩니다. 이번엔 안주 순위입니다. 1위 치킨 마이너스 언제나 사랑받는 안주입니다. 2위 족발 마이너스 소주와 궁합이 좋습니다. 3위 피자 마이너스 맥주와 잘 어울립니다. 4위 회 마이너스 신선한 맛을 즐깁니다. 5위 감자튀김 마이너스 간편하면서도 맛있습니다. 6위 감바스 마이너스 와인과 잘 어울리는 해산물 요리입니다. 7위 떡볶이 마이너스 매콤한 맛을 찾을 때 좋습니다. 8위 건어물 마이너스 간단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9위 소시지 야채볶음 마이너스 간단하면서도 맛있습니다. 10위 나초 마이너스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